감사합니다. 오늘 하이델베르크 교리문답 함께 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먼저 우리 옆 사람과 한번 인사할까요? 잘, 어, 오후 예배도 잘 오셨습니다. 감사합니다. 환영합니다. 사랑합니다. 축복합니다. 온갖 축복의 말로 다 인사해 주십시오. 사랑합니다. 축복합니다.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오늘 오후 예배 시간에는 하이델베르크 교리문답 구십구 문과 백 문 함께 보도록 하겠습니다. 드디어 백 문까지 왔습니다. 하이델베르크 교리문답 백이십구 문까지 있습니다. 그 얼마 안 남았습니다. 얼마 남았고 올해 안에 이제 그 끝내고 내년에 뭐 할지 모르겠습니다만 <laughs> 기도하면서 또 이제, 어, 하면서, 어, 다음 스텝을 준비해 갈 텐데요. 여러분, 바른 지식이 바른 믿음을 이끕니다. 꼭 기억하십시오. 그러니까 이 하이델베르크 교리문답의 한 문답 한 문답이 우리를 바른 믿음으로 이끌고 또 하나님을 바로 알게끔 하기 때문에, 어, 어쩌면 지루하는 공부의 시간 같기도 하고 그렇지만 오늘, 어, 주님 주시는 그런 지식 아래서, 어, 참된 자유함을 누릴 수 있는 우리 시-, 우리, 어, 성도님 되시길 간절히 바랍니다. 오늘, 어, 구십구 문 백 문에서는요, 십 계명의 삼 계명을 함께 보겠습니다. 삼 계명을 볼 텐데, 어, 하나님의 이름에 대한 부분입니다. 여러분, 일 계명의 핵심 내용은 예배의 대상이 누구인가 라는 것이었습니다. 예배의 대상이 누구입니까? 우리 성삼위 하나님입니다. 그래서 그분을 우상 숭배를 하지 말라라는 일반적인 명령이 있은 반면에 더 적극적인 명령으로는 하나님께 더 나아가는 인생 살아야 됩니까? 됩니다. 라고 더 적극적인 명령으로 우리에게 알려주었습니다. 이 계명은 무엇입니까? 예배의 대상이 누군지 알았다면 예배의 방법이 무엇입니까? 이렇게 질문하는 거죠. 예배의 방법은 형상을 만드는 것을 금지하는 것이고, 형상을 만들지 않을 뿐만 아니라 그러면 어떻게 예배해야 됩니까? 말씀으로 예배해야 됩니다. 말씀에 근거해서 하나님을 온전히 예배하는 것이, 어, 예배의 온전한 방법입니다. 라고 우리에게 알려주었습니다. 삼 계명은 무엇입니까? 다 같이 한번 읽어볼까요? 삼 계명 이렇습니다. 시작. 너는 너의 하나님 여호와를 이름을 망령되이 일컫지 말라. 나 여호와는 나의 이름을 망령되이 일컫는 자를 죄 없다 하지 아니하리라 하신 것입니다. 아멘. 자, 그러면 십 계명, 삼 계명은 뭐에 대해서 얘기하냐면 예배의 태도는 어떠해야 됩니까? 라고 우리에게 물어보고 있는 겁니다. 자, 예배의 대상이 누구입니까? 방법은 어떠해야 됩니까? 그럼 방법을 행하는 태도는 어떠해야 됩니까? 이렇게 쭉쭉 이어져 가고 있는 것입니다. 일 계명과 이 계명은 예배를 위한 우리 마음가짐, 혹시 정신상태, 아, 어디에 집중해야 되고 어떻게 행동해야 되는, 어, 뭐 그런 어떤 중심을 얘기를 했다면 말씀으로 예배해야 된다. 이거 어떻게 뭐 보일 수 있겠습니까? 우리 중심이죠. 말씀으로 예배해야 된다. 근데 이 삼 계명은요, 예배를 위한 외적인 행위들을 어떻게 해야 되는가에 대해서 집중적으로 얘기하면서 우리의 태도를 점검해 보라 라고 얘기를 하고 있는 것과 똑같습니다. 자, 그러면 우리의, 어, 예배의 태도 어때야 됩니까? 삼 계명을 요-, 요약해보자면 예배의 태도의 일반적인 명령으로는 내 이름을 욕되거나 잘못 사용하지 말라라고 얘기를 하고 있는 것이고, 잘못 사용하지 않기만 하면 됩니까?
그 아니, 아니죠. 더 잘 사용해야 되겠죠. 이름을 바르게 부르고 고백하고 말과 행실에서 하나님의 영광이 드러나도록 잘 하나님의 이름을 잘 말해야 된다라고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그러면 이름을 욕되게 하는 것에 대한 대가는 무엇입니까? 대가는 시게 혼난다. 사형으로 받아들입니다. 이렇게 하면서 하나님의 이름을 잘못 사용하면 하나님 앞에 큰 진노를 받게 되고 사형에 해당하는 아주 그냥 목숨 거는 그런 어떤 부분으로 징계하신다. 이렇게 요약할 수 있습니다. 정리하자면 일반적으로 욕되게 하지 않고 잘못 사용하지 않는 것, 그 다음에 더 적극적으로는 잘 사용하는 것, 그 다음에 대가는 뭡니까? 죽는다. 이렇게 얘기를 할 수 있겠습니다. 자, 구십구 문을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질문을 읽겠습니다. 제삼 계명에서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것은 무엇입니까? 시작. 또는 불필요한 서약으로 하나님의 이름을 욕되게 하거나 잘못 사용하지 않는 것이며, 더 나아가 침묵하는 방관자가 되어 그러한 두려운 죄에 참여하지 않는 것입니다. 아멘. 이렇게 얘기했는데요. 여러분, 제일 먼저 우리가 봐야 될 것은 하나님의 이름에 대한 것입니다. 하나님의 이름, 여러분 어떻게 잘못 사용하고 어떻게 잘 사용해야 됩니까? 하나님의 이름이 가지는 의미를 먼저 살펴봐야 되겠죠. 여러분, 우리는 이름이 있습니다. 백경태라는 이름이 있고 여러분 각자의 이름이 있죠. 그 이름이 불릴 때에, 그 뭐 시인 이름이 있죠. 그 이름이 불릴 때에 뭐 존재가 뭐 어떻게 되고 갑자기 생각이 안 난다. 아, 문학 잘하시는 분들 계시죠. 그, 그, 뭐, 뭐, 아이, 갑자기 생각이 안 나네. 네, 내가, 네가 내 이름을 불러줄 때에 내가 뭐 존재를 찾는다 뭐 이런 그거 있잖아요. 아, 예, 그거 하여튼 검색해 보세요. <laughs> 어, 그런 어떤 부분과 마찬가지로 여러분 이름을 부른다는 것, 이름을 가진다는 것, 이것은 존재 그 자체를 얘기하는 겁니다. 그러면 하나님의 이름이라고 얘기할 때는 뭐가 들어가 있죠? 하나님의 존재, 하나님의 속성이 있습니다. 하나님 자신을 얘기하는 것일 수도 있고 또 하나님의 명령, 뜻을 내포하기도 합니다. 하나님의 이름으로 이렇게 뭐, 뭐 왕의 이름으로 이걸 뭐 전합니다. 이러면 왕이 명령했다는 뜻 아닙니까? 그와 똑같이 하나님의 이름은 하나님의 명령과 하나님의 뜻이 있고 또 하나님을 예배하라는 뜻도 포함되어 있습니다. 결국 정리하자면 하나님의 이름이 하나님의 이름은 하나님의 존재 그 자체를 얘기하고 있는 겁니다. 그러니까 결국은 하나님의 이름을 망령되이 일컬었다는 것은 무엇입니까? 하나님의 존재 자체를 무시했다는 것과 하나님의 존재 자체를 거부했다는 것과 하나님의 존재 자체를 우습게 만들었다라고 얘기할 수 있는 것이죠. 그러니까 그 죄가 너무나도 중하다라고 얘기를 하고 있는 겁니다. 망령되이 일컫지 말고 바르게 고백함으로 말미암아서, 저기 안 나와 있네. 어떻게 해야 되냐면 우리는 하나님께 영광을 돌려야 한다라고 얘기를 하고 있는 겁니다. 자, 그렇다면 망령되이 일컫는다라는 뜻은 무엇입니까?
여러분, 오늘 교리문답 가운데 요 세 가지를 꼭 기억하시면 그 마음에 크게 잘 남고 머리에 잘 남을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오늘 조금 이제 어려운 부분도 좀 있거든요. 근데 요 세 가지를 꼭 기억하십시오. 망령되게라는 말 안에는 헛되게라는 의미가 포함되어 있습니다. 여러분, 헛되다라는 것은 우상들에게 적용하는 단어입니다. 결국 하나님을 우상처럼 대한다 라는 것이 헛되다라고 얘기하고 있는 거죠. 우리는 하나님을 어떻게 우상처럼 대합니까? 위선적으로, 중심이 없는 예배, 중심이 없이 부르는 하나님의 이름, 중심이 없이 하나님을 섬기는 것, 습관적으로 섬기는 것, 이걸 전부 다 헛되다라고 얘기하고 있습니다. 그것은 저주나 거짓 맹세나 또는 불필요한 서약 가운데 저주에 해당하는 것으로 우상숭배와 동일한 어떤 어, 내용입니다. 하나님을 헛되게 만드는 것. 두 번째 망령되게라는 말은 거짓되다라는 어떤 내용들을 포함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거짓되게 하나님의 이름을 부른다라는 말은 하나님의 이름을 진실하게 부른다는 뜻은 뭡니까? 주여 이러면 진실되고 주여 이러면 거짓됩니까? 그런 태도 자체가 아니고요. 이 하나님의 이름을 부르는 것이 하나님의 영광이 되어야 되는데 하나님의 영광이 되게 부르지 않는 것을 거짓된다고 얘기하는 거예요. 진실되게 부르는 것은 하나님께 영광이 되고 하나님의 어, 그 구원과 모든 것을 드리는 어떤 바르게 고백하는 것인데, 반대로 하나님의 영광 반대말은 뭡니까? 내 유익을 위해서, 내 만족을 위해서, 내 것을 위해서 하나님의 이름을 부르는 것, 그것을 바로 망령되게 일컫는다라고 얘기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어, 구십구 번 답에 보면 여기에 저주나 거짓 맹세나 되어 있죠. 거짓 맹세, 탐욕을 위해서 하나님의 이름을 사용하는 그것, 하나님의 어, 나의 유익과 나의 어떤 어, 명예와 나의 어떤 내 이름을 위해서 하나님의 이름을 사용하는 것, 이건 거짓되게 사용하는 것과 같습니다. 여러분, 이런 얘기는 굉장히 흔하게 얘기할 수 있습니다. 여러분, 이게 하나님의 뜻입니다 라고 얘기할 때 진짜 하나님 뜻 맞습니까? 하나님의 뜻 맞습니까? 그렇게 함부로 사용하면 큰일 납니다. 내가 기도했는데 이게 하나님 뜻인 것 같아, 그런 말씀을 하시면 안 됩니다. 제가 혹여나 설교 시간이나 그런 얘기하면 목사님 자빠지 주무세요 라고 얘기하세요. 내가 누누이 얘기하잖아요. 제가 어느 자매한테 가지고 야, 이 형제랑 연애 한번 해봐, 참 잘 어울릴 것 같아. 여러분, 그런 말 듣지도 말고 적용하지도 말고 아무것도 똥눈입니다. 제 인생에서 너 참 잘 어울릴 것 같아, 그럼 전부 다 아니라고 합니다. <laughs> 아니라고 합니다. 청년들 정신 똑바로 차리세요. 그러니까 이렇게 얘기하면은 큰일 납니다. 내가 기도해보니까 너희 둘이 참 잘 어울리는 것 같아. 하나님께서 너희 둘이 어, 헤어지라고 그런 것 같아. 요딴 말 하면 정신 똑바로 차리세요 라고 저한테 얘기해 주면 됩니다. 알겠죠, 청년들? 예. 그러니까 여러분, 그런 말들을 함부로 사용하면 큰일 납니다. 이게 하나님 뜻입니다.
우쩔라고 그럽니까? 큰일 날 일입니다. 거짓되게 내 판단이 하나님의 이름이다, 하나님의 뜻이다 라고 말하는 그 순간 여러분, 우리는 탐욕으로 하나님 앞에 망령, 하나님의 이름을 망령되이 일컫는 것과 똑같이 되는 겁니다. 자, 세 번째는요, 하나님의 이름을 망령되이 일컫는 것은 가볍게 여긴다라는 뜻입니다. 여러분, 영광이라는 말은 무겁다라는 뜻입니다. 카보드라고 해가지고 히브리어로 무겁다라는 겁니다. 하나님의 이름을 무겁게 여기는 것, 정말 중요하게 여기는 것, 가치 있게 여기는 것, 정말 무게감 있게 사용하는 것, 이걸 영광스럽게 영광 돌린다라고 얘기한 반면에 하나님의 이름을 반대로 어, 가볍게 여기면 함부로 사용한다라는 것이죠. 가볍게 여긴다. 어, 그래서 요 위에 저주나 거짓 맹세나 또는 불필요한 서약으로 하나님 이름을 욕되거나 잘못 사용하는 것, 불필요한 서약으로 영광스럽지 않게 허, 어, 흔하게 마음대로 이렇게 막 사용하는 것, 요것을 얘기하는 것입니다. 요 세 가지를 꼭 기억하십시오. 하나님 이름을 망령되이 여기는 것은 하나님 앞에 헛되게, 거짓되게, 가볍게 여기는 것이구나. 헛되다는 것은 어, 우상숭배적으로 우상에게 대하듯이 하는 것과, 거짓되게 하는 것은 내 것을 위해서 하나님 이름을 사용하는 것과, 가볍게 여긴다는 것은 너무 흔하고 어, 불명예스럽게, 그 다음에 영광스럽지 않게 사용하는 것이구나. 이렇게 기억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런데 더 나아가 질문해 보시면, 답변해 보시면 더 나아가 침묵하는 방관자 이렇게 돼 있죠. 아, 그렇게 사용하지 않더라도, 헛되게 거짓되게 가볍게 사용하지 않더라도 나는 아무것도 안 했는데요. 근데 가만히 있어 방관하는 것도 문제입니다. 이렇게 얘기하고 있습니다. 방관하는 것 언제 그, 어, 어, 그렇습니까? 하나님의 이름을 사용해야 할 때 사용하지 않는 자를 가리켜서 하나님의 어, 이름을 침묵하는 방관자 이렇게 돼 있어요. 결국 언제? 예배 때에, 우리가 하나님의 예배자로서 하나님의 이름을 드러내야 될 때에 드러내지 않는 사람도 하나님의 이름을 망령되이 일컫는 것과 같습니다. 다시요. 어, 정말 하나님을 예배하는 현장에서, 우리가 지금 예배하는 이 현장이죠. 하나님 예배하는 현장에서 하나님을 제대로 예배하지 않을 때, 혹은 세상 가운데 여러분 삶 가운데 살아가는 동안에서 여러분 진짜 하나님의 이름이 드러나야 될 그때에 하나님의 이름을 드러내지 아니하고 가만히 있는 것도 뭐 한다고요? 하나님의 이름이 망령되이 일컫는 것과 같다. 더 쉽게 말하면 세상과 타협하는 행위 그 자체가 하나님의 이름을 망령되이 일컫는 것과 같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이게 얼마나 어, 참 음, 어, 우리 일상에서 흔하게 일어나는 일들입니까? 그때에 조금 경각심을 가지고 어, 하나님의 이름 영광을 위해서 우리가 손해보더라도 타협하지 않는 그런 어떤 믿음의 삶이 필요하다는 겁니다. 하나님의 영광에 대한 부정적인 모든 행위들이 하나님 앞에 하나님의 이름을 망령되이 일컫는 것과 같다라고 얘기할 수 있습니다. 자, 구십구 문의 답변 이후에도 또 답변이 있는데요. 이 답변 한번 읽어주십시오. 시작. 오히려 하나님의 거룩한 이름을 두려워하고 존경하는 마음으로만 사용하여 우리가 하나님을 바르게 고백하고 부르며 우리의 모든 말과 행실에서 그분이 영광을 얻도록 하는 것입니다. 아멘. 앞에 답변은요, 일반적인 명령에 대한 답변입니다. 어떻게 망령되이 일컫지 않습니까? 그 다음에 이 답변은 후반부는 적극적인 명령입니다. 아, 망령되이 일컫지 않을 뿐만 아니라 바르게 고백해야 되겠구나. 바른 신앙 고백을 가져야 되겠구나. 여러분, 바른 신앙 고백은 뭡니까? 물어봅시다. 바른 신앙 고백 어디에 있습니까? 사도신경에 다 나와 있습니다. 바른 신앙 고백은 사도신경. 그래서 제가 이단 분별법 얘기해 줬죠. 그 어떤 이단 단체에서 사도신경을 사도신경답게 고백하느냐 안 하느냐, 이게 이단 판별 기준입니다. 제일 마지막에 뭐 누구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이러면 거기 이단, 이단인 거죠. 사도신경을 부인하는 곳 이단입니다. 어, 그게 사도신경의 목적이거든요. 그 만들어진 배경이 목적이거든요. 그래서 사도신경을 제대로 고백하는 그것이 바로 바르게 고백하는 것이고, 바르게 부른다는 것은 무엇입니까? 두 가지를 얘기하고 있는데, 첫 번째는 기도요, 두 번째는 찬송입니다. 기도를 보시면 어떤 기도를 올려드립니까? 자, 대부분의 기도 속에 구원을 감사하는 기도, 구원에 대해서 어, 간구하는 기도가 많습니다. 찬송도 마찬가지입니다. 찬송하는데 시편에도 구원에 대한 감사를 드리고, 시편 백십육 편에게도 아, 육, 아, 시편 백십육 편에도 주께 감사제를 드리고 주의 이름을 부른다라고 얘기합니다. 요한계시록 말씀에도 마찬가지입니다. 보좌에 앉으신 이에게, 우리가 저 영광송 부르는 거 있죠. 구원하심이 보좌에 앉으신 어린 양에게 있도다. 이게 요한계시록 말씀인데 구원하심을 찬양하게 되는 겁니다. 기도도 구원의, 어, 구원을 간구하는 기도, 찬송도 구원에 감사하는 기도입니다. 결국 바르게 부른다는 것은 우리가 구원받았으면 우리가 우리를 구원해 주십시오 간구하고, 구원받았음에 감사하며 구원받은 그 주님을 높이는 것, 이것을 가리켜서 어, 어, 바르게 부르는 것이다 라고 얘기하고 있습니다. 결국은 구원의 감격으로 고백하는 모든 고백들이 바로 어, 바르게 부른다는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 매, 매일매일, 그다음 매 예배 때마다 아, 우리를 구원하신 주님을 찬양하시기 바랍니다.
우리를 구원하신 그 주님을 어, 기대하시기 바랍니다. 오늘 하루 살아가는 동안에 주여 내가 오늘 구원의 감격으로 살아갈 수 있도록 도와주십시오. 구원을 간구하시고 찬송하며 나아갈 때에 그 고백 하나하나가 주의 이름을 온전히 들을 수 있는 것이죠. 여러분, 구원을 간구하고 구원에 감사하고 구원을 찬양하는 어, 그 행위를 언제 합니까? 예배 때에 정말 잘 나타나 있습니다. 예배 때에. 우리가 공적으로 드리는 이 예배 때에. 그래서 우리가 구원만 잘 간구하고 찬양해도 하나님께 영광이 될 수 있다라는 것이죠. 요약하고 정리하자면 바르게 고백하고 부르는 것은 하나님의 존재, 그 행하심을 경외함으로 두렵고 떨림으로 하나님을 높이는 것인데, 모든 말과 행실에서, 모든 말과 행실, 저기 답변해 보시면 하나님의 거룩한 이름, 경외하는 이름이죠. 두려워하고 경외한다는 뜻입니다. 존경하는 마음으로 경외한다는 뜻입니다. 바르게 고백하고 부르며 모든 말과 행실에서, 모든 말과 행실에서 뭐가 드러나야 됩니까? 그분이 영광을 얻도록 하는 것입니다. 결국 모든 말과 행실에서 공적이든 개인적이든 예배 속에서 하나님께 영광이 되는 삶을 사는 것이 바로 하나님의 이름을 바르게 더 부르는 것이고 하나님의 어, 이름을 바르게 고백하는 것입니다. 그러면 하나님 바르게 부르고 고백하고 하나님께 들으면 아하 잘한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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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러면서 더 좀 더 해봐 더 해봐 이러십니까? 아니요. 하나님은요 인격적인 분이시기 때문에 우리가 올려드리면 그분은 내려주십니다. 무슨 말이냐? 우리가 예배하게 되면 그분은 복으로 허락하시고 위로하시고 평강을 주시는 분이십니다. 그것을 뭐라 그러냐면 우리 삶이 기쁨으로 바뀌고 우리 삶의 목적이 하나님으로 제대로 서게 된다, 이런 뜻입니다. 우리가 하나님께 영광을 확 돌리면 하나님께서는 우리에게 필요를 채우실 뿐만 아니라 우리의 목적을 명확하게 해주시는 거예요. 그러면 이 의미 없는 삶, 이 헛된 삶, 우리가 두려움이 많은 이 삶에서 정말 하나님의 계획과 목적대로 꾹 걸어 나아갈 수 있는 힘과 능력이 생긴다라고 얘기를 할 수 있는 겁니다. 결국 삼 계명은요, 하나님을 바르게 예배함으로, 바르게 고백함으로 말미암아 그분이 영광을 돌리고 그분이 영광스럽게 되고 우리는 회복과 은혜가 넘친다라는 얘기가 여기에 다 들어가 있다라고 말할 수가 있는 겁니다. 그러니 하나님을 더욱더 바르게 고백할 수 있는 우리 온 성도 되시길 간절히 바랍니다. 자, 백문입니다. 이제 세 자리가 왔네요. 자, 제가 질문을 읽겠습니다. 맹세나 저주로 하나님의 이름을 욕되게 하는 것은 그들이 할 수 있는 대로 그러한 죄를 막거나 금하지 못한 사람들에게까지 하나님께서 진노하실 정도로 중대한 죄입니까? 답변해 주십시오. 시작. 하나님의 이름을 욕되게 하는 것보다 더 크고 하나님의 진노하게 하는 죄는 없습니다. 따라서 하나님께서는 이 죄를 사형으로 벌하라 명하셨습니다. 아멘. 자, 이 백문은요, 삼 계명에 대한 경고를 하고 있습니다. 경고. 이거 진짜 중요한 겁니까?
중요한 거면 어, 우리가 이거 행, 행하지 않으면 하나님 어떻게 어떻게 우리에게 대하십니까? 이렇게 할 때에 진짜 죽음으로 대하시니까 너무너무너무 중요하니까 정신 똑바로 차리고 하나님의 이름을 망령되이 일컫지 말고 바르게 고백하고 부르십시오. 이걸 얘기하고 있는 것이죠. 자, 여기 보시면 질문에 어, 답변에 보시면 하나님의 이름을 욕되게 한다라고 얘기하고 있죠. 망령되이 일컫는다라는 것과 좀 비슷한 어원이긴 한데 욕되다라는 말은 조금 다른 게 있습니다. 자, 그럼 조금 이따 알아보고, 그러면은 어, 그러한 죄를 막거나 금지하지 못한 자 이렇게 되어 있죠. 질문을 가만히 보십시오. 맹세나 저주로 하나님의 이름을 욕되게 하는 것은 그들이 할 수 있는 그런 죄를 막거나 금지하지 못한 사람들까지 이렇게 되어 있지 않습니까? 욕되게 하는 사람뿐만 아니라 막거나 금지하지 못한 자, 침묵하고 방관하는 자라고 어, 포함할 수 있는데요. 가만히 보십시오. 하나님의 이름이 망령되이 일컫습니다. 예를 들면 뭐 여러분이 있는 직장에서 고사를 지낸다 칩시다. 아니, 이런 우상숭배를 할 수가 있어. 그럼 우리는 어떻게 해야 됩니까? 돼지 머리에 칼 꽂아야 됩니까? 밥상을 들이 엎어야 됩니까? 그렇지 아니하면 사형에 해당하는 죄라 그러는데 어떻게 합니까? 예? 소금 뿌려야 됩니까? 저희 집안에 어렸을 때 어렸을 때 제사를 많이 지냈는데 우리 큰어머니께서 어 이제 홀로 믿음 생활을 하셨어요. <laughs> 믿음 생활 하시면서 수박을 이렇게 잘라놨는데 자기 믿음 지킨다고 거기에 십자가로 칼집을 내놨습니다. 이렇게 <laughs> 십자가로 칼집을 딱 내놓고 <laughs> 이런 적도 있었는데 어, <laughs> 여러분 그거 한다고 해서 그게 거룩하게 변합니까? 그렇진 않습니다. 근데 자기 믿음의 신앙 표현이기도 합니다만 뭐 그건 그게 나쁘다는 뜻은 아닙니다. 어, 여러분 이제 그거 안 했다고 해서 여러분 우리가 사형에 해당하는 죄를 받습니까? 질문해 보시면 뭐라고 그럽니까? 할 수 있는 대로. 이게 우리에게 은혜라는 것이. 할 수 있는 대로. 과격하게 행동해서 다 들이엎으라 이 말 아닙니다. 그냥 할 수 있는 대로, 내 믿음대로, 내 믿음이 이만큼이면 그만큼만 하면 됩니다. 하나님 앞에 그런 어떤 아, 이거 아닌데 라는 마음가짐조차도 하나님 앞에 귀히 여겨질 수 있다라는 것입니다. 그런데 할 수 있는데 안 하는 것은 좀 심각하겠죠. 그러니까 우리가 할 수 있는 대로 하나님 앞에서 최선을 다해 이렇게 하는 것 진짜 중요하다라는 겁니다. 여러분 알고 봤더니 제가 저희가 용초교회, 용초도를 갔다 왔지 않습니까? 용초교회를 갔다 왔는데 제 아는 형님의 아버지가 그 용초교회를 시무를 하셨더라고요. 강도사 시절에. 그때는 용왕제가 있었대요. 용왕제. 아, 그래서 용초교회 뒤에 우물이 있는데 우물에다 써놨습니다. 이 우물은 용이 이렇게 가다가 목말라가지고 물 한 번 먹고 여기 물 맛이 너무 좋네. 그래서 눌러 앉은 곳이다. 이렇게 <laughs> 써놨습니다. 용을 섬기는 것이었어요. 근데 그 목사님, 그 강도사님이 용왕제를 폐지하기 위해서 목숨 걸고 목숨 걸고 그거 뒤엎었다는 겁니다. 그러면서 주민들이 와가지고 막 낯들고 와가지고 <laughs> 목사 집 앞에 와갖고 그런 어떤 부분이 있었대요. 그냥 건너 건너서 제가 아는 형님이 그런 얘기를 해주시더라고요. 여러분, 할 수 있으니까 하는 거죠. 여기 모인 모든 사람들이 뭐 용한 게 있으면 다 이제 엎어라 이렇게 얘기하지 않지 않습니까? 믿음대로 하는 것입니다. 할 수 있는 대로 하는 것입니다. 근데 아무 생각 없이 살지 말라는 뜻입니다. 우리가 세상 가운데 살아가는 동안, 일주일 동안 살아가는 동안 하나님의 이름이 망령되이 일컫는 그곳에서 정말 하나님의 이름을 바르게 고백할 수 있는 그런 믿음과 할 수 있는 힘들이 여러분께 있길 간절히 바랍니다. 자, 그렇게 하면, 그렇게 하지 않으면 어, 중대한 죄가 된다라고 얘기하고 있죠. 그러면 망령되이 일컫는 것과 욕되게 한다는 말의 차이는 뭡니까? 욕되게 한다는 것은 훼방하다라는 뜻입니다. 오늘 좀 길죠, 그죠? 어, 근데 굉장히 중요한데 다 왔습니다. 자, 정신 차리시고. 자, 훼방하다라는 뜻을 욕되게 하다는 뜻입니다. 어, 이 훼방하다의 단어는 레위기 이십사 장 십육 절에 나오는데요. 어, 레위기 이십사 장 말씀은 어떤, 어떤 배경이냐면 이스라엘 민족이 이방 여인과 함께 결혼을 했습니다. 부부싸움을 했단 말이죠. 싸웠는데 하나님의 이름이 들먹거린 거예요. 그러면서 모세한테 가고 나갔고 이거 어떻게 해야 됩니까? 모세가 뭐라면 둘 다 죽여라. 이방인이든 어, 이스라엘 백성이든 하나님의 이름을 훼방하였다. 하나님의 이름을 헤프게 사용하였다. 하나님의 이름이 욕되게 되었다. 라는 말은 죽여라 라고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왜 그러냐면 그 하나님의 이름은 출애굽, 그러니까 구원자 하나님의 이름이고 창조주 하나님의 이름이거든요. 십계명 서문을 기억하십니까? 나는 여호와, 너희를 애굽 땅에서 인도하여 된 여호와다 이렇게 얘기했잖아요. 구원의 하나님, 창조주 하나님을 다 포함한 이름이 바로 하나님이신데 그 하나님의 이름을 거드먹거리면서 막 싸웠다 그러면 그 구원의 가치가 떨어지기 때문이다 이렇게 얘기하고 있습니다. 히브리서 신약 성경에도 마찬가지입니다. 히브리서 십 장 말씀인데요. 여기도 마찬가지예요. 여러분 히브리서는, 히브리서는 어떤 사람에게 쓴 성경이냐면 유대교에 있었어요. 유대교에 있다가 예수님을 믿고 우리 개종을 했습니다. 아, 예수님을 믿고 돌아왔습니다. 그런데 계속 삶이 짜치고 힘들다 보니까 다시금 일로 돌아가는 거예요. 다시금 일로 돌아간 사람에게 히브리서 기자가 야, 너희가 믿었던 예수를 다시 한번 왔다가 다시 돌아가는 것은 예수님을 십자가에 두 번 못 박는 것과 똑같은 것이다. 십자가를 의미 없는 것으로 여기는 것과 똑같은 것이다. 십자가를 가치 없는 것으로 여기는 것과 똑같은 것이다 라고 얘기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다시 예수님 믿었다가 뭐 절에 있다가 예수님 믿고 교회 왔다가 다시 절로 돌아가면 사람들이 뭐라 할까요?
네? 그것과 똑같은 거죠. 하나님 별거 없네. 그 가봐야 별거 없네. 교회 별거 없네. 이런 얘기가 나올까봐. 그래서 여러분 신앙인을, 신앙, 예수 그리스도의 구원의 감격을 가진 저와 여러분들은요, 하나님 이름을 소중히 여길 필요가 있습니다. 왜냐하면 불신자들이 하나님을 부인하는 것보다 훨씬 더 타격이 크기 때문입니다. 훨씬 더, 훨씬 더 하나님의 이름이 욕되게 되기 때문입니다. 보십시오. 그렇게 되면 구원의 가치가 떨어지고 십자가의 가치가 떨어지면 예수님의 그 피 보혈이, 예수님의 보혈이 정말 가치 없게 되면 복음이 길이 끊어진 게 되는 것과 똑같은 것이죠. 나만 망하는 게 아니고 교회가 망하는 것이고 저, 저 불신자들도 다 망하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우리는 하나님의 이, 이 이름을 정말 소중히 여길 필요가 있고, 그 욕되게 함과 동시에 엄청난 타격이 있기 때문에 그런 사람들은 사형에 해당하는 것과 똑같다. 왜요? 나만 죽는 것이 아니라 다른 사람도 다 죽이는, 죽일 수 있는 그런 어 뭐야 행위를 한 것이기 때문에. 이 이해가 됩니까? 어, 결국은 우리에게 주어진 이 이름을 정말 정말 소중하게 여겨야만 이 가치가 더욱더 드러나고 하나님 나라가 확장되기 때문에 때문에 우리에게는 가중처벌한다라는 것과 똑같습니다. 이해가 되시죠? 안 되면 어쩔 수 없고, 안 되면 유튜브 다시 돌려보세요. 알겠죠? 다시 설명하지는 않겠습니다. 자, 그리고 또 이렇게 얘기하고 있습니다. 막거나 금지하지 못한 자. 어, 막거나 금지하지 못한 자. 이걸 다른 말로 하면, 네, 마태복음 십 장 말씀을 빌어서 얘기를 하면 하나님을 두려움의 대상으로 어, 소개해야 되고 하나님을 두려움의 대상으로 여겨야 되는데 그렇게 하지 못한 자. 아까 전에 어, 그 방관하는 사람들 뭐라고 그랬습니까? 하나님의 어, 뭐라고 그랬노? 아, 갑자기 생각이 안 나. 돌이킬 수 없고. 하나님의, 아, 그, 죄송합니다. 갑자기 생각이 안 난다. <laughs> 두려움에, 하나님을 두렵고 떨리게 이렇게 해야 되는데, 누구든지 사람 앞에서 내 나를 어, 시인하면 하나님도 시인할 것이고 하나님을 부인하면 나도 부인할 것이다 이렇게 얘기했죠. 하나님을 두려움의 대상으로 여겨야 되는데 그렇지 않고 하나님을 당당하게 얘기하지 못하고 그냥 가만히 있는 사람에게는 어, 하나님 가, 있는 사람은 또한 하나님의 이름을 욕되게 하는 것이다 라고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그것도 조차도 아까 전에 맥락과 똑같습니다. 그냥 하나님의 이름을 망령되이 일컫는 것과 가만히 있는 것 다 큰일 난다. 여기도 하나님의 이름을 욕되게 하는 것과 그냥 막거나 금지하지 못하고 가만히 있는 것도 다 똑같다. 근데 아까 전에 뭐라 했죠? 막거나 금지하지 못하는 것이 할 수 있는 대로, 할 수 있는 대로. 그렇게 우리에게 가중처벌한다라고 얘기하고 있기 때문에 여러분 꼭 기억하십시오. 우리의 구원이 얼마나 가치 있고 소중한 것인지, 우리가 가진 그 하나님의 이름이 얼마나 중요한 것인지 기억하고 예배할 때에 그런 태도로 하나님을, 하나님을 찬송하고 하나님을 예배하라 라는 메시지가 삼 계명에 있다라는 것입니다. 그러니 이제 내일부터 여러분 삶 속에서 하나님 앞에 개인적으로 예배하는 개인의 예배를 드리지 않습니까? 그 예배를 드릴 때에 정말 이 구원의 감격, 이 하나님의 이름을 소중히 여기면서 이 이름이 드러나길 기대하는 마음으로 하나님을 두려워 떨림으로 구원을 기억하면서 여러분 하나님을 찬송하는 그런 삶을 하루하루 살아 누리실 수 있는 우리 성도들이 될 수 있길 간절히 바랍니다. 그래야 해서 이 삼 계명 가운데 하나님 영광이 우리 가운데 드러날 수 있길 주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